여러분, 이 단어 어떻게 발음하시나요? 혹시 pig 이렇게 발음하셨나요? 엥, 안 됩니다. 안 돼요. 오늘은 제대로 된 단모음 I 소리를 배워보도록 할게요. 한국 사람들이 단모음 I 소리를 대부분 한국말 이 소리로 배우거든요. 이, 여기 목에 긴장을 주면서 하는 소리인데요. 이게 아니고요. 제대로 된 미국식 단모음 I 소리는 꿀팁 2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입 모양을 에 하듯이 벌려보세요. 그렇게 만든 입 모양을 고정하시고요. 그 상태에서 소리만 살짝 한국말 이처럼 바꾸는데요. 이때 여기 목에 긴장을 하지 마시고요. 쪼지 말고 편안하게 톡 치듯이 발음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, 입 모양은 에 하듯이 벌리고 소리는 에, 에. 힘을 주지 않고 가볍게 에, 에, 에. 요게 단모음 I의 제대로 된 소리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발음을 바꿔볼까요? P, I, G, pig, pig. 훨씬 소리가 부드럽고 예뻐졌죠? 자, 오늘 한번 꼭 연습해보세요. Pig 안 되고요. Pig. 자, 그럼 예쁜 발음하세요. Bye.